네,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수학 익힘책 팔십육에서 팔십칠 쪽 묶어 세어볼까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우리 몇 개인지 묶어 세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요거 귤인 것 같죠, 여러분들? 귤을 이제 두 개씩 묶어서 이렇게 포장을 해놨네요. 자, 그래서 우리 이씩 묶어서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로 이, 자, 이 더하기 이 하니까, 그쵸, 사. 사 더하기 이 해서 육. 그 다음에 또 띄어세니까 팔. 그 다음에 팔 더하기 이 해서 십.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귤은 총 모두, 네, 맞습니다. 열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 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두 번째 볼게요. 자, 이번에는 그 몇 개인지 묶어 세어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네 개씩 몇 묶음일까요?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좀 요걸 헷갈려해요. 씩이랑 묶음. 요거 조금 더 여러 다 살펴볼게요. 일단은 우리 네 개씩이니까 하나, 둘, 가로로, 뭐 가로, 세로 다 뭐 묶어도 상관없겠죠. 지금 네 개씩 돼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개씩 지금 이렇게 묶음이, 요런 묶음 개수가 요걸 묶음이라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 묶음 개수가 몇 개 있는지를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씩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하나, 일, 이, 삼, 사, 요, 요 안에 있는 거를 여러분들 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안에 있는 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얘는 몇 씩일까요? 그쵸, 오씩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안에 들어간 개수를 이제 다섯 개씩 우리 몇 묶음으로 나오는지 요런 묶음 개수를 셀 겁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한 번 더 우리 또 해볼 거니까 혹시 처음에 한 번에 이해 안 되는 친구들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게 이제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우리 네 개씩, 자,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씩 하나, 그다음 또 하나, 둘, 셋, 네 개씩 또 벌써 두 묶음 했죠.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씩 세 묶음, 그 다음 하나, 둘, 셋, 네 개씩 자, 네 묶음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사씩 네 개씩 네, 네 묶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띄어, 어, 띄어세기로 여러분들 묶어서 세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사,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사니까 팔, 팔에다가 사 더하니까 십이, 십이에다가 사 더하니까 십육, 이렇게 해서 사, 팔, 십이, 십육 해서 우리 지우개는 총 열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삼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몇 마리인지 이제 묶어서 해보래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세 개씩, 삼씩 몇 묶음이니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 묶을 때 요 안에 주머니에 몇 개씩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개씩 들어가 주면 됩니다. 자, 뭐 요렇게 여러분들 가로로 묶어볼 수도 있고 세로로 묶어볼 수도 있는데 세로로 한번 이번엔 묶어볼게요. 자, 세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삼씩, 그쵸, 여섯 묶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우리 띄어서 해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삼, 삼 더하기 삼 하니까 육, 어, 육 더하기 삼 하니까 구, 그 다음에 또 세, 세 개 더 더하니까 십이, 십오, 십팔 해서 총 열여덟 마리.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열여덟 마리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사 번 볼게요. 자, 양배추는 모두 몇 통인지 묶어서 세어보래요. 자, 그래서 우리 오, 세 개씩 그냥 묶어서 셀까? 아니면은 어, 여러 개 뭐 여러분들 묶어서 셀 수 있겠네. 그럼 네 개씩 묶어볼까요? 음, 요번에 네 개씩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자, 네 개. 네, 사. 그 다음에 또 묶어보니까 팔. 그 다음에 십이. 십이에다가 사 더하니까 십육. 자, 십육에다 사 더하니까 이십. 이십에다가 또 사를 더하니까 이십사 해서 총 우리 스물네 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 말고 여러분들 뭐 세 개씩 묶어서 셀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세 개씩 묶어서 세보면은 삼, 육, 구, 십이, 십오, 네, 십팔, 이십일, 이십사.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총 스물네 개인 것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오, 이렇게 세 개씩 세도 스물네 개, 우리 네 개씩 묶어서 세도 스물네 개, 여러분들 다 똑같죠. 어, 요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어, 한 오, 오 학년인가요? 육 학년쯤 되면은 통분하는 게 나와요. 그런 거 할 때 공배수라든지 이런 또 어려운 게 나오거든요. 그런 거 할 때 여러분들 이용될 거니까 그냥 요런 식으로도 할 수 있구나. 우리 묶어 세는 것도 네 개씩 묶어 셀 수도 있고 세 개씩 묶어 셀 수도 있고, 어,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그냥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탕이 이번에는 오 번 문제 볼게요. 자, 사탕이 열두 개 있대요. 자, 설명이 옳은 사람, 네, 맞은 사람 걸 해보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 연수가 하나 시키는 대로 해봅시다. 자, 사탕을 두 개씩 묶으면 여섯 묶음이 된대요. 자, 그러면 두 개씩, 자, 묶어보겠습니다. 자, 두 개. 자, 그래서 두 개씩 묶으면 하나, 두 개 이렇게 묶어달라는 얘기죠. 일, 이. 자, 그래서 일, 이. 여러분들 두 개씩 묶으면 진짜 여섯 묶음 되는지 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진짜 여섯 묶음이 됐죠. 그러면 그쵸, 우리 연수도 연수가 이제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자, 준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준기는 몇 개씩 묶으래요? 세 개씩 네 묶음이었대요. 자, 그러면 요 안에 일, 이, 삼, 세 개씩 들어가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가로로 한번 묶어 볼게요. 그럼 세 개씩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 하나, 둘, 셋, 넷. 오, 준기도 맞췄네요. 자, 그래서 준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영이 한번 물어볼게요. 어, 다, 도영이 맞나 한번 봅시다. 자, 자, 도영이 사탕수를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로 나타낼 수 있대요. 자, 그럼 볼게요. 자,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로 나누면은 여기 네 개씩 몇 묶음이란 얘기죠? 그쵸. 지금 네 개씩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있으니까 네 묶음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총 다 더해보면은 그냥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음, 더하기로, 아니면 네 개씩 묶어볼까요? 얘네, 얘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럼 네 개씩 그냥 묶어봅시다. 자, 네 개씩 묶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요거는 사 더하기, 그쵸? 자, 두 번째 사 더하기, 세 번째 사. 자, 그래서 어, 이거, 이거 하나가 없어져야겠죠. 네, 얘를 이렇게 슝 날려줘야지 맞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도영이는 네, 틀려, 틀리게 된 거죠. 그래서 연수, 준기만 맞고 도영이는 틀렸습니다. 자, 육 번 볼게요. 자, 동, 이 구슬 모양 열 개를 몇씩 몇 줄로 묶어서 나타내어 보려. 요거는 이제 방법이 어, 여러분들 좀, 음, 다르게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물론 뭐 열 개씩 뭐 한 줄 뭐 이렇게 여러분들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 되어 있는 걸로 해서 그냥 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 가로로 한, 어, 여기 세로로 해볼게요. 세로로. 여러분들이 눈에 좀 보이기 쉽게. 자, 그러면 요거 이렇게 두 개씩이죠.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게 하나, 두 개니까 자, 그래서 이씩. 자, 몇 줄인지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래서 이씩 다섯 줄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어, 반대로 다섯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요거는 오씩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요 한 묶음 안에 여기 다섯 개씩 한다. 그래서 요 한 묶음에 다섯 개씩 넣을 거야. 그래서 오씩 하나, 둘 해서 두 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우리 묶어 세어볼까요? 다 풀어봤고요. 여러분 좀 헷갈릴 만한 게 몇씩 몇 줄 요거. 근데 요 몇씩이 첫 번째로 개수, 나 한 묶음에 몇 개를 할 거야. 한 요 묶음 안에 다섯 개씩 넣을 거야. 그러면 오씩. 아니야, 나 한 묶음 안에 두 개씩 넣을 거야. 그러면 이씩. 이렇게 해서 몇 줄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그 다음에 요 하나, 두 줄. 요 줄수는 세는 거 된다는 걸 기억해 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몇씩 몇 줄인지가 여러분들 제일 헷갈릴 것 같은데 요거 잘 익혀서 해보면은 아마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이의 몇 배를 알아볼까요 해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